괜찮아요. 예, 지난 주말 엠비씨 시사 프로그램 스트레이트가 김건희 씨와 서울의 소리 기자와의 통화 내용을 공개했죠. 방송 후 후폭풍 어떻게 국민의힘은 생각하는지 김병민 선대본 대변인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직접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네, 바로 옆에 있습니다. <laughs>
<laughs> 그 엠비씨 스트레이트는 보셨죠?
예, 바로 어, 봤죠?
예.
예, 생방송 봤습니다.
그다음에 그 이 칠십일곱 시간 사십오 분?
사십오 분.
이거는 직접 또 다 들어보셨어요? 어땠어요?
아닙니다. 일곱 시 사십오 분에 들어보진 않았고요.
예.
네, 방송이 됐던 내용들을 받고 일곱 시간 사십오 분 중에 한 구 분 사십일 초 정도 내용이, 예, 그러니까요.
만. 예. 예. 따로 뭐 클립으로 나온 것들, 유튜브에 나온 것들, 그거는.
다 해서 한 그 정도가 된다는 건데, 우리가 이제 통상적인 대화를 나누면서도 많은 이야기들을 하지 않습니까?
아. 예. 음.
그리고 굉장히 긴장하고 나와서 이렇게 인터뷰를 하거나 방송을 하더라도 한 1시간 가까이 대담을 나누다 보면 그 안에서 문제가 되는 발언들이 속속 나오기도 합니다.
음. 음.
근데 완전한 사적 대화에서 한 수십 차례 나눴던 일들 중에서 특정한 내용 몇 개를 찝어서 방송을 했는데, 이 내용을 많은, 음, 어, 국민들께서 지켜보시면서 그 평가들을 하셨을 거라고 봐요.
음. 음.
엠비씨라는 공영방송에서 굉장히 중요한 시간을 또 대통령 선거 오십 일 전에 나타났던 그 내용들이 정말 대한민국의 대통령 후보를 검증하기 위해서 꼭 필요하고 중요한 일이었는가에 대해서 의구심을 가지는 국민분들이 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예. 판단은 또 그렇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법원의 판단은 좌우지간 일부 인용으로 나왔기 때문에 방송해도 괜찮다는 거였잖아요.
예. 음. 거기에 대해서는 그쵸.
음.
그 하지 말아야 되는 영역과 해서 되는 영역들, 그리고 또 충분한 반론권에 대한 보장, 이런 것들까지 같이 나왔지만, 어, 저희 선대본부에서 요청했던 최소한의 반론권을 보장하지 않았죠.
음. 예. 음.
엠비씨에서.
음.
어떤 방송을 할지에 대해서 충분히 내용들을 알아야 거기에 대해서 같이 의견을 게시하고, 어, 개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 예.
뭐 일각에서는 그 내용을 다 알려주면 편성권에 대한 침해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기도 하는데요.
음.
프로그램 편집에 대해서. 저희가 이야기를 한다고 그 프로그램 편집을 바꾸지 않을 거잖아요. 적어도 내용들을 알려줘야 그 내용 속에서 아, 이 내용에 대한 진위는 이렇다라고 언급하고 반론하면서 충분하게 의견을 개진할 수 있을 텐데, 이 내용을 처음에 엠비씨가 그 받았던 것, 녹취 파일을, 그게 지난해라는 거죠.
음. 어. 예. 지난해 이십구 일인가? 예.
예, 지난해에 받았는데, 그리고 나서 김건희 대표에게 이 반론을 얘기하기 위해서 연락을 취했다고는 하지만,
음. 아, 지난해 이십구 일에 그 국민의힘 쪽에 연락을 취해가지고 반론권을 줬다.
예, 엠비씨의 주장입니다만은 거기에 대해서 반론권을 충분하게 보장한 것이 아니라 김건희 대표와의 통화를 끊임없이 요구한 것 아닙니까?
이게 엠비씨의 주장이죠. 예.
이런 과정들을 거치면서 엠비씨가 과연 공영방송으로서 실질적으로 대통령 후보자에 대한 검증을 위했던 의지가 있었던 것인지, 아니면 정치적으로 선거일을 목전에 두고 있는 상황에서 특정 정당의 후보자에게 상당히 불리한 방향으로 전개되기 위한 모종의 역할이 있었던 건지 의구심이 들 수밖에 없고요.
음. 우리는 구체적으로 사실을 이야기를 해주고 그 통화 내용에 이런 게 공익적으로는 무슨 문제가 있는 것 같으니 어떻게 생각하세요라고 질문을 줬으면 거기에 관해서 서면 답변은 분명히 했을 것이다.
예.
근데 엠비씨가 자꾸 김건희 씨와의 통화를 요구해서 그건 받아들일 수가 없었다.
예.
이런 말씀이시네.
엠비씨에 대한 기본적인 신뢰가 없지 않습니까?
예.
그동안 보여줬던 윤석열 후보 관련됐던 지난날 고발사주 관련된 건도 그렇고 상당 기간 동안 정치적 중립성을 지켜가면서 공정보도를 했다는 믿음이 없기 때문에 특정한 내용들만 딱 보내면서 어떻게 생각하냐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 여기에 대해서 윤석열 후보 측 입장에서는 당연히 내용 전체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싶지만 그런 것들을 철저하게 배제당했다라고 볼 수밖에 없고요.
음. 음. 예. 어.
자, 이 내용을 엠비씨가 직접 취재한 게 또 아니잖아요.
예.
서울의 소리에서 사적 대화를 바탕으로 저희는 이제 불법 녹취라고 강하게 주장하고 있는데 이 내용을 건넨 건데, 어제 제가 이 자리에 오후에 최영일 엠씨가 진행하게 되는 방송에 나와서 서울의 소리 대표랑 같이 전화 인터뷰를 했습니다.
음. 음.
근데 윤석열 후보에 대한 적개감이 상당하더라고요. 방송에서 부적절한 양땡땡 발언까지 써가면서 윤석열 후보를 맹비난했는데 그런 모습들을 지켜보게 됐을 때는 대통령 후보자와 후보자 가족에 대한 객관적이고 공정한 검증이 목적이라기보다는 이건 사실상 낙선운동에 준하는 행위 아니었겠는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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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도 자체가 그랬다.
그럼요. 그 내용을 지켜보시거나 들으셨던 청취자분들께서는 충분히 이해하셨을 거라 봅니다.
음. 음.
근데 그 내용을 그대로 가져다 엠비씨가 어, 후보자와 선대본부와의 충분한 협의 그리고 반론권을 보장하지 않고 내용들이 여과 없이 노출됐는데, 그리고 그 내용을 들어보고 나니까 이게 이 정도로 국민들의 알 권리를 위해서 해야만 했던 일인가? 에 대한 의구심을 갖게 돼서 상당히 아쉬웠던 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근데 일부 내용들은 뭐 우리 편에 줄 서면 그래도 이득을 볼 것이다. 뭐 대통령이 되면 이득을 볼 거다. 이득 보는 게 너다. 아니면 정권 잡으면 무사하지 않을 거다. 뭐 이런 내용들은 좀 언론 자유 측면에서도 그렇고 그다음에 이제 그 이전 정권들에서 안 좋은 일들이 있었잖아요.
예.
그 좀 살벌한 내용이지 않습니까?
아, 그 이제 어떤 맥락에서 누가 대화를 나눴는지도 중요할 거라고 보는데요.
예. 음.
음, 저도 뭐 대통령 후보의 대변인으로 있습니다만 친한 지인들과 사적으로 얘기 나눌 때는 참 별의별 얘기들을 예, 격의 없이 얘기하기도 하죠.
음. 예.
우리가 가끔 국회에서 이 국회의원들 휴대전화 이렇게 보고 있으면 저 멀리 카메라를 쫙 잡고 있으면 여기에 카카오톡 등에 대한 대화들이 나오면서 깜짝 놀랄 때들이 있게 되는데, 외부로 알려지지 않는 사적인 대화 내용들을 여과 없이 공개하기 시작하는 순간 대한민국 뉴스는 터져버릴 겁니다.
예. 음.
예.
근데 사적인 대화로 계속 이제 주장을 하시고 규정을 하시는데 그 부분은 방금 이제 유인태 전 사무총장은 김건희 씨가 좀 의도하고 계산한 게 있다.
예. 그리고
엄마가 볼 줄 알고 일기를 쓴 학생 같은.
<laughs> 이게 어제 음, 백기종 대표인가요?
어?
서울의 소리에서도 백은종 예, 예, 내용들이 나가고 나서 어, 반응들이 별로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
예. 백은종 아닙니까? 예, 예. 음. 음.
그러니까 엠비씨 예, 나, 나가고 나서 오히려 이게 뭐가 없는 것 아니냐.
엠비씨 보도가 나가고 나서. 예.
또 백은종 대표 입장에서는 중요한 내용들을 빼고 얘기했다.
예.
또 일각에서 어떤 평가를 하냐면 김건희 대표에 대해서 그 쥴리 의혹 등에 대한 것들은 해명이 된 것 아니냐.
어.
이런 또 평가들이 있게 되니까 아, 그 내용은 김건희 대표의 화술로 치부를 해버리는 겁니다.
어.
화술이 좋기 때문에 얘기했던 내용 속에서 김건희 대표가 그런 방식으로 얘기를 했지만 그게 진심인지 알 수 없다는 식의 주장을 하더라고요.
어. 어.
그러니까
근데 이게 보면 사건의 전개 과정이 오히려 키운 건, 판을 키운 건 국민의힘이 아니냐.
네.
<laughs> 가처분 소송을 해서 사실은 가처분 소송 기각 그 되기가 쉽지가 않지 않습니까?
네.
거의 그런 경우가 없었는데 공익적 내용은 거의 다가 보도가 됐는데 그걸 무리하게 가처분 소송을 한 거, 그다음에 또 보도를 한다는데 이번에도 또 가처분 소송할 건 아니죠?
음. 글쎄요. 그 선대본 내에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는 제가 다 면밀하게 체크를 못했습니다만은 어, 야당의 대통령 후보 그리고 선거 캠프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는 굉장히 무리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예. 예. 음.
각종 지라시들이 난무하고 있었던 상황이고 그럼 멍뚱멍뚱 그 내용을 지켜만 보고 있는 것이 이 온당한 일이겠는가?
음. 음. 음.
입장을 바꿔서 봤을 때 과거 언론을 대했던 지금 현재 집권당의 태도, 특히 종편이 출범하고 났을 때 종편에 대했던 집권당의 태도들을 고민해 봤을 때 이것은 어떤 정치인이건 정당이든지 간에 선거를 앞두고 공정한 선거를 위해서 해야 될 수 있는 최대한의 법적 조치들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또 그 결과에 대해서 인지를 하고 엠비씨 보도 이후에 저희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역할들을 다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저는 지금 나타나고 있는 일련의 과정들이 앞서 제가 일곱 시간 사십오 분 중에 한 구 분 정도 내용들이 나타났다고 했는데요.
음.
어, 지난해 이천이십 년 총선을 앞두고 그 당시에도 엠비씨가 보도했던 게 검언유착이라고 명칭 지었던 한동훈 검사장 그리고 그 당시 채널의 이동재 기자와의 통화 내용이었는데 전체를 공개하는 게 아니라 일부만 공개를 해요.
음. 예.
그럼 그 일부의 내용들을 듣고 나서 막 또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음.
한번 기억이 좀, 음, 잘 나시지 않는 분들이 계시다면
아니 근데 이게 편집권이고 편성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예.
그렇죠. 예, 근데 그게 의도성을 가지고 이런 방식으로 딱 집어서 얘기를 했을 때 사람들에게 오해가 주어질 수도 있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그 내용을 지켜보면서 검찰이 언론이랑 같이 이 내용들을 유착해갖고 문제를 제기한 것처럼 오해하는 국민들도 계셨을 텐데 나중에 전체 풀 녹취본을 다 들어보고 나니까 얘기했던 주장과는 상당히 다른 내용들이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음. 예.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요.
음.
이렇게 중요한 내용들 그리고 선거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내용들이 있다면 선거 직전에 유권자들의 판단을 흐리게 하는 행동들에 대해서 언론과 공영방송이 해야 될 책무가 아니라고 봅니다.
음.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하고요.
네.
김병민 국민의힘 선대본 대변인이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